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오늘 시월 이십오일 수요일부터 일본에서 모터쇼가 열려요. 예전에 도쿄 모터쇼라고 했던 거, 요게 올해부터는 이름을 바꿔서 재팬 모빌리티 쇼로 이름이 바뀝니다. 하여튼 오늘과 내일 프레스 데이, 그리고 다음날 이십칠일은 뭐 관계자나 초청받으신 분들 이렇게 오는 날이고, 이십팔일부터 일반인 관람이 시작이 돼요. 그리고 십일월 오일날 폐막, 이렇게 열리는데, 요게 일본 최대 자동차 쇼예요. 자동차 전시회인데, 내가 이거를 왜 일본 안 가고 지금 여기서 내가 앉아가지고서는 사무실에 앉아가지고 이러고 있느냐? 딱히 이렇게 가서 볼 것까지는 없을 것 같거든요.
자동차를 쉽고 재미있게 미디어오토.
한때 일본 모터쇼, 도쿄 모터쇼라 그러면은 아시아 대표였죠. 일본 자동차 회사들 컨셉트카 막 내놓고 막 글로벌 회사들도 막 컨셉트카 내놓고 막 이러던 컨셉트카가 가장 많은 모터쇼였거든. 그래서 디트로이트 모터쇼, 뭐 제네바, 프랑크푸르트, 파리 요런 모터쇼와 더불어서 꼭 가야 되는 모터쇼 중에 하나였습니다. 물론 저도 이천칠 년도, 이천구 년도까지는 요 도쿄 모터쇼를 갔었어요. 근데 그 이후로는 안 가게 되더라고요. 점점 볼 게 없어지고 시들시들해지고 뭐 일본 로컬 쇼가 되는 그런 느낌. 게다가 이천이십일 년도 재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열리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요 일본 모터쇼 요게 이 년마다 열리는데 올해도 그냥 예, 일본 자동차 회사들 잔치일 것 같긴 합니다. 홈페이지 들어가서 요 가이드 맵 요런 거 보니까 다 일본 회사예요. 아니, 다행히 일본 회사들은 뭔가 의무 조항이 있는지도 일본 회사들은 다 나오는 것 같아요. 요 일본 회사들 사이에 뭐 벤츠 비엠더블유 정도가 껴있는데 딱 눈에 띄는 거, 중국 비와이디가 이게 꽤 큰 규모로 부스를 이렇게 딱 마련을 했네요. 네, 요 맵을 보면은 토요타랑 혼다, 닛산, 요 일본차 삼 사 요게 가장 큰 부스를 이렇게 꾸미고, 근데 토요타가 뭐 렉서스도 갖고 있고 다이하츠 경차 브랜드 요것도 갖고 있고 히노 상용차 요것도 갖고 있고, 그리고 미니밴 같은 거 요런 거 하는 토요타 오토바디, 그리고 스바루도 토요타가 최대 주주잖아요. 그래서 요 부스들 딱 보면서 토요타 관계사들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체크해 보면은 토요타 무리들이 이제 이번 모터쇼에 절반 정도를 이렇게 먹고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 외에 뭐 닛산, 혼다도 뭐 꽤 큰 부스를 꾸미긴 하는데, 이런 거 보면은 에, 좀 아쉽긴 하죠. 현대기아밖에 없는 우리나라보다는 일단 뭔가가 좀 더 있는 느낌이죠. 토요타, 혼다, 닛산 요 삼 사가 꾸려가는 요 그림이 그래도 뭐 좀 보기가 괜찮죠. 우리나라는 올해 삼월에 열렸던 서울 모빌리티쇼 보세요. 현대기아 빼면은 케이지 모빌리티밖에 없었어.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수입차들이 이렇게 채워졌었죠. 한국 지엠, 쉐보레, 그리고 르노코리아는 아예 나오지도 않았지. 쉐보레도 뭐 그냥 지금까지 대우자동차로 이렇게 살아있고, 뭐 르노코리아도 그냥 삼성자동차도 그냥 살아있었으면 뭐 어땠을까라는 그런, 예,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하지. 볼거리가 얼마나 다채롭겠어. 그리고 뭐 자동차 시장 분위기도 서로 경쟁하면서 얼마나 이게 진짜 오손도손 괜찮겠어요. 하여튼 이게 괜한 생각을 이렇게 해보면서 이천이십삼 재팬 모빌리티 쇼 여기 나올 차들을 대략적으로 이렇게 둘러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디어오토.
우선 혼다부터 보죠. 딱 보면 빨간색 컨셉트카 요거를 딱 내세우고 있는데, 요거 딱 보면은 아주 일본적이면서 아주 혼다적인 그런 느낌이 확 풍기죠. 서스타니아 C, 요거 외부 요 빨간색 요게 철판이 아니라 재활용 플라스틱이라 그래요. 그리고 본닛에 요렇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건 태양광 패널. 당연히 전기차죠. 근데 요거 생긴 거 보면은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나왔던 아주 히트작 혼다 시티, 빨간색 네모 반듯한 요 차, 요게 딱 떠오르지. 요거 일본 만화에도 좀 나오고 뭐 전자오락 같은 거에도 좀 나오고 그런 차 아니에요. 혼다 시티, 요게 지금의 혼다를 있게 했던 아주 혼다적인 자동차. 요 차를 저도 천구백팔십 년대에 자동차 디자이너 이렇게 꿈꾸면서 일본 잡지, 자동차 잡지 같은 거 사가지고 보면서 혼다 시티, 야 이렇게 작고 야무지고 예쁘고 막 갖고 싶게 하는 요런 디자인, 야 요런 거 정말 부러웠었거든요. 실제로 혼다는 요렇게 작은 차를 만들면서 브랜드 이미지를 차곡차곡 쌓아가지고 혼다 시빅도 히트시키고, 그리고 거기서 더 키워서 어코드도 성공시키고, 또 에스유브이, 씨알브이 요런 거 히트시키면서 쭉쭉쭉쭉 성장했거든요. 하여튼 요런 거 보면은 혼다가 이번 모빌리티 쇼에 좀 초심을 생각하는 그런 느낌으로 좀 하는 게 아닌가. 혼다 헤리티지 요런 거를 좀 꺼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요거 외에도 혼다는 작은 차를 좀 무대 중심에 하는 분위기예요. 씨아이엠이브이 이렇게 읽어야 되나? 씨아이엠이브이? 예, 요것도 상당히 작은 차잖아요. 그리고 혼다는 자동차 외에도 스쿠터, 모터사이클, 뭐 오토바이 이런 것들, 요런 것들도 상당히 잘 나가잖아. 전기 스쿠터 에스씨이 요런 것도 무대 중심에 올리고, 그리고 여기 전시 내용을 보니까 혼다 로봇도 뭐 전시할 것 같은데 혼다 아시모 비슷한 뭔가를 뭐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은데, 혼다가 로봇에 일찍 손대가지고 뭔가 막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이게 막 이 계단 이렇게 승차수 쪽 올라가고 막 이러다가 막 자빠지고 막 이러면서 이게 막 이게 이게 계속 막 중단되고 막 이랬었잖아요. 예. 하여튼 혼다 로봇 이번에 또 어떤 로봇을 보여줄지, 예, 기대가 됩니다.
미디어오토.
닛산은 이번 모빌리티 쇼에 하이퍼 시리즈 네 대를 나란히 선보일 예정이에요. 이게 컨셉트카 네 대씩이나 이렇게 빡 내놓는다는 거는 뭔가 이제 커다란 전환점, 대대적인 전환점을 좀 만들어 가겠다, 요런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 요 네 대의 하이퍼 컨셉트카 요거는 일단 기존 닛산 디자인이랑 완전히 다른 형태예요. 예, 기존에는 닛산이 조금 둥글둥글하고 뭐 요런 느낌이었는데 하이퍼 컨셉트카들 요런 거 보세요. 아주 강렬한 라인들이 이렇게 딱딱딱딱 각진 스타일, 그리고 라인을 아주 쭉쭉 자신감 있게 쓰면서 기존 닛산 자동차들과는 조금 상반된 이미지, 요런 것들을 좀 내세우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요 대표적인 게 하이퍼 펑크, 딱딱딱딱 각진 외관, 바퀴까지 그냥 삼각형 휠이잖아. 요 딱딱 각진 외관이 보이는 각도에 따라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딱딱딱딱 이렇게 바뀐다고 하는데, 이게 실제로 본 게 아니라서 어떻게 바뀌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하이퍼 어반, 다음 세대의 도시형 에스유브이 디자인을 말하는 거라 그러는데, 닛산 에스유브이들이 이렇게 뾰족뾰족하고 직선적으로 이렇게 좀 바뀐다, 요런 식으로 좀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닛산 디자인이 꽤 괜찮았었는데 요 몇 년 사이에 조금 좀 헤매는 분위기이긴 해요. 근데 요 하이퍼 어반 컨셉트 요거를 통해서 도시형 에스유브이부터 이제 디자인 큐를 확실하게 이렇게 좀 쭉 잡고 들어가려는 그런 느낌이 보입니다. 그리고 하이퍼 어드벤처 요거는 딱 보면 예, 아웃도어 막 이렇게 상가들로 막 나가는, 예, 그런 컨셉트카, 예, 요런 거 느낌 딱 보이죠? 그리고 하이퍼 투어, 딱 봐도 고급 미니밴이죠. 예, 우리나라에 얼마 전에 이렇게 토요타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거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저도 시승하고 막 이랬었잖아요. 하여튼 요 네 대의 하이퍼 컨셉트카, 예, 요거 당연히 다 전기차예요. 근데 그냥 전기차가 아니라 최근 몇 년 사이에 일본 주요 회사들이 다 힘을 합쳐가지고 개발하고 있는 전고체 배터리, 꿈의 배터리라고 하는 전고체 배터리를 넣고 이걸로 브이투엘을 하고 브이투지를 하고 브이투에이치를 하고 뭐 이런 거, 뭐 요런 것들 얘기를 하고 있어요. 브이투지, G, 요게 grid예요. Grid, 전력망. 이 전력망에다가 내 전기차에 있는 배터리에 전기를 공급하겠다. 그리고 브이투에이치의 H는 홈이에요. 예, 내 전기차를 집에다 연결해서 전기 쓰겠다. 하여튼 요런 것들은 대부분 다 아시죠? 근데 이 전고체 배터리, 요게 일본이 여기다가 진짜 나라의 진짜 사활을 걸고 지금 개발하고 있어요. 지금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다 액체 베이스예요. 전해액 같은 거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액체 베이스의 배터리이기 때문에 여기 아무래도 조금 불안정한 상태죠. 그래서 뭔가 화재 위험 같은 것도 있고 에너지 밀도 같은 것도 조금 더 낮고. 근데 이제 전고체 배터리로 넘어가면 에너지 밀도가 확 올라가고 그리고 안정성도 올라가고, 예, 그러니까 배터리가 지금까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단점들을 다 커버하는, 예, 전고체 배터리 짱 배터리지. 요 전고체 배터리를 일본에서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실용하겠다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죠. 그리고 우리나라도 지금 전고체 배터리 활발하게 개발하고 있고요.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중국도 전고체 배터리 다 이렇게 만지작거리고 이러고 있습니다. 하여튼 전고체 배터리 이거 누가 먼저 이걸 하느냐, 이거 누가 먼저 대량 생산해가지고 하느냐, 요게 커다란 변수이긴 해요. 아주 중요한 이슈이긴 합니다. 네, 전고체 배터리만 진짜 쫙쫙쫙 할 수 있으면 진짜 다 먹는 거긴 하거든. 이거 중요한 거예요.
미디어오토.
자, 마지막으로 토요타를 보면은 토요타는 이번 모빌리티 쇼에 아주 많은 거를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벌써 컨셉트카 사진을 이렇게 여러 종을 이렇게 뿌렸어요. 일단 요거부터 보시면 네모 반듯하게 생긴 요 좀 일 잘하게 생긴 카요이바코, 예, 요거 일본 말이죠. 이거 요게 물건을 수납하는 컨테이너 같은 뭐 요런 의미라고 하는데 이름만 들어도 이게 무슨 컨셉트카인지 딱 보이죠? 소형 화물, 뭐 택배 같은 거, 요런 거 잘하는 컨셉트카. 아주 실내 공간이 넓고 네모 반듯하고 뭐 이러기 때문에 아주 기능적이죠. 여기서 뭐 차박 같은 거 요런 것들도 아주 가능하고, 그리고 휠체어 같은 거 요런 것들 넣어서도 활용할 수 있는 아주 다재다능한 컨셉트카다. 그리고 요거랑 함께 아이엠브이 제로라는 이름의 트럭, 예, 요 컨셉트카도 무대에 올리는 것 같은데 요거 딱 봐도 보이죠? 지금 트럭도 요렇게 바디만 생산하는 것들 꽤 많죠. 예, 이렇게 바디 뒤에다가 이제 wing body 얹어도 되고 푸드 트럭으로 해도 되고, 예, 이렇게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요 전기 트럭, 요 컨셉트카도 이제 선보일 예정이고. 근데 토요타 부스의 중심에는 이렇게 네모네모한 상용차들, 요게 중심이 아니고 아주 멋진 스포츠카, 전기차 요런 것들이 딱 나올 예정입니다. 지금은 티저 이미지만 요 몇 장 이렇게 배포를 했는데 에프티 쓰리 이 그리고 에프티에스이 요런 컨셉트카인데 요거 이제 내용을 이렇게 쭉쭉쭉쭉 읽어보면은 뭐 별거 없어요. 뭐
혁신 기술이 집약된 새로운 드라이빙의 경험과 개인별 맞춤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별거 아니에요. 그냥 와서 봐라. 이거 대단한 차다. 이거 멋있는 전기차다. 미래차다.
에프티에스이 요거는 에프티 쓰리 이의 고성능 버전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런 거 외에 이제 엊그제 랜드크루저 컨셉트카, 그리고 전기 픽업 트럭 이피유 컨셉트카, 요 사진도 몇 장 이렇게 공개를 했는데 요것도 이번 모빌리티 쇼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오 미터짜리, 오 미터 살짝 넘어가는 요 전기 픽업 트럭은 미국 시장 겨냥하는 요 픽업 트럭인데, 요거 지금 기아에서도 딱 요 사이즈 요거 지금 열심히 이렇게, 에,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테슬라 사이버 트럭 요런 거 경쟁은 아니에요. 사이버 트럭이나 포드 에프 일오공 라이트닝 요런 것들은 길이가 뭐 오 점 육 미터, 오 점 팔 미터, 뭐 오 점 구 미터 이렇게 되는 좀 큰 전기 픽업 트럭이고, 기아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전기 픽업 트럭은 말하자면은 미국 그 리비안, 예, 리비안 정도 되는 한 오 점 오 미터, 오 점 사 미터 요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예, 사이버 트럭보다 한 단계 좀 작은 거. 그리고 토요타 이피유 컨셉트카 요것도 오 미터 살짝 넘어가는 거 보니까 또 이건 그거보다 더 작은 것 같아. 참고로 미국에서 지금 팔리고 있는 현대 산타크루즈, 예, 산타페 베이스로 해서 만든 픽업 트럭, 요게 길이가 오 미터를 살짝 넘어요. 그리고 기아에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 전기 픽업 트럭, 예, 요거는 요거보다 살짝 큰, 예, 오 점 사 미터, 오 점 오 미터 정도, 이게 리비안 정도 사이즈로 이렇게, 이렇게 개발되고 있다는 그런 꿈 얘기가 있어요.
띠리릭 띠리릭.
자, 토요타 외에도 렉서스도 이 날렵하게 생긴 무슨 컨셉트카를 선보이려고 티저 이미지를 이렇게 공개를 했고, 인피니티도 큐이 컨셉트카 동그란 요 뒷모습 티저 이미지 이런 거를 보여줬고, 마츠다는 미아타 전기차로 추측이 되는, 예, 이런 티저 이미지 이런 것들을 보여줬고, 미쓰비시도, 예, 오프로드 미니밴 이렇게 또 막 먼지를 일으키면서 이렇게 잡아돌리는 요 티저 이미지를 공개를 했습니다. 요거에 이제 다이하쓰 메모 엠이엠오라는 이름의 아주 착실하게 생긴 컨셉트카, 그리고 유니폼 카고라는 이름의 딱 봐도 이거 뭐 이렇게 배달 뭐 이런 거처럼 생겼잖아요. 예, 요런 전기차. 그리고 오산포 컨셉트? 오산포 컨셉트라 그래서 나는 한국의 오산포 해수욕장, 한국의 오산포에서 영감을 받았나 했더니 오산포가, 예, 일본말로 산책이라는 뜻이에요. 딱 듣고 보니까 이거 딱 봐도 뭔가 이렇게 산책 가는 이런 차처럼 생겼잖아요. 자, 자, 그리고, 그리고, 예, 그리고 요거, 요거 놓칠 뻔했다, 요거. 예, 수입차 중에 유일하게 일본 모빌리티 쇼에서 최초로 공개되는 차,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투. 예, 뭔가 대단한 건 아니에요. 요거 우리나라에서도 팔고 있는 아이엑스 원 전기차. 요거의 쿠페형 에스유브이 모델이에요. 예, powertrain도 같아요. 예, 듀얼 모터, 앞과 뒤에 모터 들어가 있고 삼백십삼 마력, 그리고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뭐 오 점 육 초, 배터리는 육십사 점 팔 킬로와트시 배터리 들어간다. 요 정도입니다. 하여튼 여기까지 이천이십삼 재팬 모빌리티 쇼에 나올 차들을 쫙 이렇게, 예, 소개해드렸는데, 요 모빌리티 쇼가 오늘부터 프레스 데이로 이렇게 시작된다고 하니까 이 새로운 소식들이 계속 이렇게 들어오겠죠. 혹시라도 이 모빌리티 쇼 현장에 가신 저희 독자분들 계시면은 카카오톡에 미디어오토, 예, 계정 딱 치시면은 거기다가 이렇게 사진도 좀 올려주시고 영상도 좀 올려주시고 그러면은 저희가 아주, 예, 소중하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일본 모빌리티 쇼 추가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미디어오토 커뮤니티에 뭐 사진이나 뭐 영상 간략한 글 같은 걸로 빠르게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요거 놓치지 않고 보시려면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요거 딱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